안녕하십니까, 빵돌TV입니다. 오늘은 친구 종군이와 함께 여기 삼락공원, 이게 어디고?
안녕하세요. 삼락공원.
삼락공원. 삼락공원에 지금 배스 낚시하러 왔는데 지금 아무것도 모릅니다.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 지금 뭐 이게 어떻게 채비가 이게 지그헤드인가? 지그헤드에 웜 미끼 달아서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저 아무것도 모르거든요. 요거 배스 낚시는 그냥 일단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
잘 봐주세요.
지금 요 수면 위로 고기가 튀어 오르는 게 있는데 지금 저기 뭔가 고기가 저도 지금 막 와, 저 수면 위에 튀어 오르는 거 지금 요쪽에 보이지? 저기 구나.
응.
와, 저 뭐지 저게? 저 밑에 뭐 기포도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저것도 뭐야? 와, 한번 이 배스 낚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어설픈데 이거 액션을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이래가 고기가 잡히나? 와, 전혀 이 믿음이 안 가는데 <laughs> 이걸로 해가지고 고기가 잡힌다는 게. 아닌데 그 꼽는 거 아이가?
없는 자리에서 빠진 게 아니고 빠진.
어? 뭐야? 아이 씨, 놀래.
아니,
<laughs> 니가 보고 있다가 입질 온 줄 알았다. 아, 뭐, 씨. 뭐 걸리길래 입질 온 줄 알았다. 와. 아, 역시 옆으로 던지는 게 낫겠다. 아, 어디가 빠진 거야? 와, 와, 그 무게가 너무 무거운 것 같다.
10kg도 안, 10g도 안 되는 게 위에 낚시하면 안 되거든요.
예, 예. 죄송합니다.